석유화학, 에너지 장치 산업에서 세계 최고의 위치를 지켜나가고 있는 대경기계기술. 대경기계기술 주식회사는 정도경영과 노사화합을 바탕으로 고도의 기술력을 자랑하는 플랜트, 에너지 사업을 펼쳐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본사인 울산 일 공장을 비롯하여 울산 이, 삼 공장, 여수 일, 이 공장, 에너지 사업부, 그리고 인도네시아에서 천여 명의 대경 가족이 천구백팔십일 년 창설 이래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어왔으며 연간 이억 불을 해외로 수출하는 열교환기 및 에이치알에스지 보일러 분야 세계 제일의 회사로 국가 경제 발전과 환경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은 주주님께는 최고의 기업 가치를, 고객에게 최고의 제품을 제때 공급하며 종업원에게는 자아실현의 장을 만들고 모두가 함께 성장하고 발전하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은 고객을 제일로 생각하는 경영 방침 아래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할 엔지니어와 디자이너를 양성하고 있으며, 이렇게 양성된 핵심 기술 인력은 회사가 자랑하는 제일 큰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기획, 디자인, 제작, 검사, 시공 등 모든 공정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작업에 임하고 있으며 품질 보증관리 프로그램에 의해 모든 제작 공정을 관리함으로써 최상의 품질, 최고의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은 모든 공정의 디자인부터 마지막 단계까지 품질 검증을 실시하여 뛰어난 품질의 제품을 제작하고 있으며, 이런 품질 보증 및 검증의 결과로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는 에이에스엠이 코드 스탬프와 원자력 비오피 부분에서는 해외 에이에스엠이 및 케이피아이씨 인증을 획득하여 품질관리 분야에서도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으며 특수 열교환기, 바이오매스 보일러 등의 기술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은 화공사업부와 에너지사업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공사업부는 oil and gas 정유, 석유화학 등의 플랜트 분야의 필수 기자재인 열교환기, 압력용기, 반응기, 타워 등을 설계, 제작, 공급하고 있습니다. 삼십여 년의 업력을 바탕으로 전 세계 백삼십여 개국의 다양한 공급 실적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글로벌 고객사들로부터 기술에 대한 우수성과 우수한 품질과 납기에 대한 만족도에서 최고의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스페셜한 타입의 체인 열교환기, 헬릭스 열교환기, 에스큐이 열교환기, rod baffle 열교환기, 트위스트 튜브 열교환기 설계와 제작에 많은 경험과 실적을 확보하고 있으며, heavy wall, high pressure, big size, 특수 강종 열교환기에 대한 다양한 제작과 공급 실적으로 플랜트 기자재 중 열교환기 분야의 설계, 제작, 납품에 있어서는 세계 최고의 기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삼월 중동의 아랍에미레이트 아이지디 합산 파이브 프로세스 플랜트 건설 현장에 칠백팔십 톤급의 대형 열교환기를 공급하여 명실상부한 열교환기 분야의 최고의 기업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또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합되는 플랜트 기자재를 제작하기 위해 품질 향상 노력에 전 임직원이 매진하고 있으며, 플랜트 기자재 분야의 글로벌 선두 기업이 되기 위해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노력으로 고객 만족을 위해 매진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 에너지 사업부에서는 보일러 시장에서 백사십 년 역사를 가진 미국의 밥콕 앤 윌콕스사와 기술 제휴를 통해 지금까지 축적된 기술과 경험을 한층 더 향상 및 개발함으로써 고객사의 다양한 요구를 만족시킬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율촌 복합화력발전소, 광명 집단에너지 공급사업 열원시설공사, 고양 삼성 집단에너지 시설공사 및 판교 열병합발전소에 당사 제품이 공급되어 발전 및 지역 난방용으로 그 성능의 우수함을 인정받았으며, 해외에서는 아랍에미레이트의 합산 파이브 프로젝트, 카타르의 바르잔 프로젝트, 요르단의 알카트레나 프로젝트 등 중동 지역과 시암파워 발전소, 걸프 제이피 발전소, 로잔나 발전소 등 태국 지역을 비롯하여 미국, 일본, 중국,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등 전 세계 시장에 공급함으로써 주요 보일러 업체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 기술은 여기에 만족하지 않고 끊임없는 연구 개발을 통해 품질 향상과 성능 개선을 이루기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이 국내외 고객사로부터 지속적으로 신뢰받는 밑거름이 되고 있으며, 날로 강화되는 환경 규제에 따라 항상 기술 개발 및 연구에 힘쓰고 있습니다.
서로 참자, 서로 존경하자, 서로 믿자라는 사훈 아래 그달의 수주 실적을 수주의 종으로 타종식을 가지고 한마음 한 공동체라는 정신으로 대경기계기술의 임직원들은 단결하고 있습니다. 전 사원이 하나 될 수 있는 변화의식 고취 및 정착 캠페인 등 다양한 노사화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다 활기찬 직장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고 장학금 제도, 주택자금 지원, 건강검진 지원 등 다양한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노사화합, 종업원 복지, 핵심 인재 양성, 그리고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은 이억 불 수출의 탑 수상 등의 영광으로 이어지고 있으며 인류의 보다 나은 미래를 위해 대경가족 모두는 의지와 열정으로 각자 맡은 분야에서 프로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의 산업재해 예방 및 무재해 활동은 회사가 모든 생산활동의 재해율 감소를 위해 안전을 기업 경영 시스템의 한 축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대경기계기술은 최고의 제품이 곧 고객 만족이라는 이념으로 품질 향상과 기술 개발에 대경인 모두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고객으로부터 사랑받는 기업, 사회에 봉사하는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대경기계기술의 끊임없는 노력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는 보다 나은 사회, 보다 나은 인류의 삶을 만들어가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